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오늘 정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모하비 차량을 가지고 왔고요. 모하비4륜의 KV300 고급형 모델이에요. 또 2011년식의 무사고 단순 교환만 있는 모델이고요. 견인력 2톤 이상 사용하시기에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여겨지는 모하비 차량입니다. 캠핑, 낚시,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세컨 카로 필수적인 차량 중에 하나고요. 일반적으로 데일리 카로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알맞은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전차주분이 지금 장거리 주행하시면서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키로수가 조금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idling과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 제가 전반적으로 하나씩 살펴드리겠습니다. 480만원에 오늘 수수료도 없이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까지 해드리면서 판매하고 있으니 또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요, 지금 정말 지금 나오는 모델들과 견주어도 디자인이 밀리지가 않아요. 그만큼 정말 이 당시에 나왔을 때 붐을 많이 일으킨 디자인 중에 하나고요. 이 차량이 2008년도에 나와서 18년도까지 거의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지금 봐도 몇 년식 모델인지 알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휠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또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요 운전석 라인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와 또 썬팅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 지금 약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을 한번 보시면요, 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렇게 트렁크 여시면 정말 넓은 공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 차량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 펴시면 7명까지도 또 탑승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조수석 라인 쪽으로 한번 와서 보시게 되면 조수석 라인 쪽도 참 관리가 너무 잘 되었다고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휠이 크롬임에도 불구하고 네 짝 다 아직도 광을 잃지 않고 예, 깔끔하게 관리되는 모습은 정말 전 차주분의 이 차에 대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예, 제가 또 내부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2열 시트 한번 앉아봤는데요. 모하비 차량 정말 승차감이 프레임 body이기 때문에 단단하고 또 이렇게 시트 또한 편안한 상태, 예, 유지가 되어 있고요. 승차감 또한 타보시면 정말 소파를 타고 다니는 듯한 푹신함이 느껴지는 만큼, 예, 그 정도로 차량이 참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부 공간 전혀 부족함 없이, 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예, 2열 보시면 또 2열 열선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부분 보시면 또 스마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 문이 열리고 잠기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문짝 안에 보시면요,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락 폴딩 되는, 예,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파워 윈도우 스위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동승석, 예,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또 이 부분 보시면 에어서스, 예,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식이기 때문에 원터치 방식으로, 예, 뒤쪽 서스가 내려가고 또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또 이제 실내에 한번 타봤는데 실내 공간감도 너무 좋고 지금 시트가 정말 편안한, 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정말 2011년식에 35만 킬로 탔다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안정적인 idling과 시동 걸림 상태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엔진 지금 미션 또한 너무 정상적으로 제가 시운전까지 마쳤지만 너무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하부 잡소리 또한 없고요. 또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정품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좌석 또한 dual full auto 에어컨 확인이 되고 있고요. 또 리어 에어컨, 뒷좌석 또한 앞에서 조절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 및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예, 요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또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이 이렇게 정말 지금까지도 깔끔한 모습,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상 키로수 35만 키로 현재 확인이 되고 있고요. 사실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 워낙 튼튼하다는 평이 많아서 40만, 50만 이상 주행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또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큰 문제 없이 타실 수 있겠습니다. 오토 라이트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지금 확인하고 계신데 정말 이 키로수가 35만 킬로라고 누가 생각이나 할 만큼 그만큼 정말 깔끔한 엔진 idling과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타셔도 사실 뭐 진짜 키로수만 안 보면은 한 10만 킬로, 15만 킬로라고 해도 믿을 만큼 깔끔한 상태이기 때문에 갖고 가시는 분들은 정말 이제 저렴한 금액대에 가성비 좋은 차를 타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량 제가 성능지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데, 예, 사고 유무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모델 오늘 제가 모하비4륜 KV300 고급형 모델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검정색의 크로밀 관리 상태까지 아주 우수한 차량이고요. 11년식 35만 킬로 장거리 주행 위주로 뛴 차량이지만 정말 지금도 갖고 가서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 만큼 좋은 차량이라는 부분을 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저희가 480만원에 수수료 없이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까지 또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뭐 해남 땅끝마을이라든지 제주도까지도 비대면으로 탁송 진행 또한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4만 대 이상 실매물로 최저가로 안내를 하고 있으니 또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믿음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